안녕하세요, 임덕영입니다. 자, 이제 끝을 달리고 있다. 자, 이번에 술, 개띠. 내가 제일 좋아하는 개띠. 왜냐면 그래도 직성 강해, 충직성 있어. 정직한 데 있고, 근데 좀 지랄이라 그렇지. 좀 성격이 지랄지랄이야. 왜 올바른 소리 해야 되거든. 아닌 건 아니라고 해야 되는데 그래서 손해보는 거야. 우리 개띠들 조금 참어. 그리고 의리 있어. 그래서 또 이제 의리 의리 하다 보니까 뭐 건달로 풀린 사람도 많고. 그러니까 완전 직업이 남자 같은 경우에는 그냥 천태만상이야. 그러다 이제 이거 안 되면 막 직업군으로 기술직으로 또 가야 돼. 왜? 남 밑에서 막 차근차근 올라가는 볼펜 쥐고 하는 게 좀 많이 힘들거든. 또 여자들은 개성 강해. 대신 팔자도 좀 세. 근데 뭐 인생 다이나믹하게 사는 거지 그냥. 난 개띠 좋아. 개띠의 2025년에 운세는 어떠냐? 괜찮은 운세지. 근데 이게 막 뭐가 막 뒤집어졌다 엎어졌다 뒤집어져 엎어졌다 막 이래. 직장도 옮길 일이 생기고 뭐 외국도 나갈 일이 생기고 좀 막 그냥 뒤바빠 바빠. 그래서 바쁜 한 해다. 이런 식인 거지. 그러니까 그만큼 요란한 한 해다. 근데 이제 요란한 한 해에 어떤 놈은 그냥 탁 좋은 기회를 잡을 것인데 또 어떤 놈은 그냥 잘 되고 있다 탁 떨어지는 또 그 아득한 그냥 끔찍한 경험을 또 할 것이고. 근데 선생님 전체적으로 어때요? 난 전체적으로 좋다고 봐, 개띠들. 다만 이제 개띠 특성, 내가 말하는 그 기운, 이럴 땐 진짜 정신 차려야 된다. 좋은 운 들어올 때 확 잡을 줄 알고, 나쁜 운 들어올 때 그냥 어쩌지 버틸 줄 알고. 이래서 강인하고 뚝심 있는 마음이 올해는 진짜 필요한 거야. 나쁜 점 하나는 뭐냐면은 승질이 급해. 좀만 참으면 되는데 그거 못 참아서 인가를 잃는다든가 손해를 본다든가. 그러니까 능글, 좋게 얘기하면 능글맞지 못한 거고, 나쁘게 얘기하면은 치복을 치가 또 차는 거지. 그래서 사람이 너무 강하면 대나무가 빳빳한 부지러지잖아. 약간 갈대처럼 이렇게도 되고 바람 따라 좀 이렇게 휘날릴 줄도 알아야 되고, 이래야 또 우리 세상에 사는 거 아니겠어? 그래도 나는 뭐 그 강직함이 좋으니까 김문기가 아니면 아니다. 화이팅! 개띠들. 자, 2006년 병술생 20살. 응애. 주민등록 이제 말랐어. 근데 나는 이제 성인 된 거야. 반대로 따지면. 어린애가 아니라는 걸 꼭 어떤 식으로 표시하냐면 잔소리하지 마! 어린애 아니야. 이럴 땐 또 어린애 아닌데. 이래요. 너가 성인의 그 어떤 이제는 미성년이 아니야 라는 걸 받으려면 네가 그만큼 의젓해야 되고 이제 내 인생 내가 독립적으로 책임질 정말 정확한 그 나이가 된 거야. 근데 만으로는 또 19이니 아홉수라는 게 또 있지 않냐. 이 진짜 그 아홉 곱이 왜 아홉 곱인지 알아? 이게 끝이자 시작인 숫자가 아홉이야. 그래서 아홉 자를 죽음의 숫자로도 보지만 시작의 숫자로도 봐. 그래서 이 아홉 수들이 한 번씩 이렇게 좀 걸러져 넘어가는 건데 청춘이 시작되는 이 아홉 수. 개띠 얼마 중요해. 근데 여자들은 막 이렇게 기술직, 전문직으로 많이 가. 공부를 많이 한 전문직도 있고 기술로 가는 전문직도 있고.
그리고 또 이런 애들이 막 진짜 성실하면 물고 늘어지거든. 그래서 성공한 예가 많아. 그러니까 경거망동하지 말고 워워하고 내가 이거다라는 걸 확실히 잡아봐. 망가지던 실패하던 한번 물고 늘어져봐. 그런 중요한 시기야. 그래도 또 매력이 있으니까 또 연애도 좀은 해야겠지. 그러나 목표가 뭐니? 그래서 이번에는 우왕좌왕하지 말자. 너 아홉 수 꼈다. 화이팅! 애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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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기. 자, 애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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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기. 좋은 기회 생겨라. 들쑥날쑥. 성인이냐 미성년자냐. 자기 자신에 대해서 책임져야 되는 거. 뭐를 보여줘야 될 때야. 나의 존재성, 내가 성인이라는 거. 화이팅 하자. 1994년 갑술생 32살. 뭐가 야망차. 그러니까 이 때려치려고 해. 아, 이거 내가 댕겨보니까 회사 이거 댕겨봐서 답 없어. 난 돈 벌 거야. 지가 반장 부반장 다 하고 싶을 때야. 이런 욕망이 막 뜨는 해야. 근데 네가 진짜 신중한 결정을 하고 확실하다면 해. 해고 후회해. 대신 결과에 대해서도 네가 책임져야 돼. 그러니까 신중해야지. 그래서 새로운 변화 대신 나 이거 갖고는 답 없을 것 같아. 내가 만약에 손으로 움직이는 것보다 머리로 움직이는 게 더 나을 것 같아. 머리로 움직이는 것보다 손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이 정도 결정은 과감해도 괜찮다. 좀 요 개띠 중에는 갑술생이 좀 괜찮아. 여자들, 아씨 난 결혼 좀 더 늦게 할 거라니까 난 성취감이 있다 그러는데 이 또 순정파들 많다. 입만 까졌고 또 앞에만 세. 그게 막 결혼이냐 뭐냐 그냥 살아버릴까. 동거들이 좀 많아. 자, 가슴으로 움직이지는 마라. 이성적으로 판단해라. 뭐든지 올해는 갑술생들이 남자고 여자고 결혼, 사랑, 그 다음에 직업. 너는 가슴으로 하지 마. 이성으로 해. 그리고 네가 결정했다면 가. 운은 이만큼은 받쳐줘. 자, 여기까지 애기 애기 거로 해볼게. 자, 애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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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기. 진짜로 이성적으로 해래. 진짜로. 안 그러면 내가 이 좀 세월을 까먹을 수도 있는 거야. 모든 판단, 내 자신을 체크할 때 이 정도는 할 수 있다는 판단. 이거는 진짜 이번에는 가슴에서 답답하다. 가슴에서 더 잘 되고 싶다. 가슴으로 움직일 때는 아닌 것 같아. 이성적인 판단 꼭 강조하고 싶어. 자, 1982년 임술생 44 사땡. 아, 남자들 인내심에도 한계가 느껴지는 거야. 너무 지긋지긋해. 한 가지 일에 내가 이렇게 간 거. 근데 여기서 이제 이 딱 임술생들이 꼬라지가 나면 진짜 때려쳐. 이거 누구 못 말려. 임덕영이라고 어떻게 말리냐.
대신 그러면 준비를 좀 했다가 이달 후기라든가 내년쯤 해라. 올해 네가 계획한 거 좋아, 오케이 그래. 어차피 너는 고집 안 꺾어. 그렇게 꼭 얘기해 주고, 이사는 무조건 필수일 것 같아. 뭐 장사를 하다가 뭐 메뉴판을 바꿔도 그것도 변화 이런 건 어쩔 수 없을 것 같아. 그리고 또 여자들 미뤄왔던 이혼, 인간관계, 남녀 문제야. 이성 문제. 죽어도 못 살겠다 이제. 참을 만큼 참았다. 나도 같이 악질르고 나도 18조팔 했지만 이제 이거는 이제 한계다. 이거는 나한테 더 이상 애를 생각해도 그렇고 나도 생각하다 과감히 결정 내릴 때, 뭐 하나는 끝내도 끝내야 될 때. 왜냐면 이게 내년까지가 돼서 이성 문제가 좀 해결되냐? 그렇지는 않을 것 같아. 그러니까 이거는 냉철한 그냥 결단력. 이걸 내가 그렇게만 먹었으면, 그렇게들 결정을 못하고 또 넘어가면 내년은 또 후회할 것 같아. 돈은 좀 벌어다 주는데 뭐 잠자리가 시원찮던가 그런 거는 나는 말 못하겠어. 근데 이제 뭐 바람을 너무 핀다든가 폭력적이라든가 이런 거는 끝내는 게 맞다. 진짜 최악의 경우 끝내라. 여기서 더 끌고 가보고 세월을 기다려봤자 사람 고쳐 쓰는 거 아니다. 그런 판단. 그런데 진짜 새로움이 또 있으니까 여태까지 괴로운 것들은 좀 마무리 쳤으면 좋겠어. 그리고 좀 여행 좀 댕겨라. 너는 마음을 쉴 때가 됐다. 내 마음이 쉴 수 있는 거. 가만히 멍해 우울증밖에 더 걸리니. 원래 펄펄하던 것들이 가만히 놔도 우울증 더 와. 그러니까 자기를 만족시킬 수 있는, 자기 감정이 쉴 수 있는 그런 타임, 골든 타임이다. 그러니까 올해는 좀 이기적으로 내 마음부터 살피자고. 어? 임수생. 자, 임수생 사땡들. 자, 뽑아봅니다. 두두두두두두. 그냥 어떻게 결단이 내려야 될 것 같아. 좀 어수선하다. 막. 또 인간 문제에서는 과감 끊고. 안 그러면 좀 올해 막 좀 시끄러울 수가 많아. 근데 나 꼭 이 타임 중에서 한마디 꼭 할 거 있어. 아니 그렇게 댓글도 많고 나 진짜 정성스럽게 정말 복 받으세요. 진짜 진심으로 하고도 나보러 신기하래. 그렇게 귀찮은 짓 많은데 어떻게 이렇게 선생님 댓글을, 요 PD에도 그랬다니까 나한테. 어? 왜냐면 고마우니까. 야 근데 왜 댓글도 이렇게 많고 조회수도 끝내주는데 구독을 안 누르니? 그래도 구독이 좀 늘어줘야 나도 단단하지. 어디서 뭐 엄마랑 아빠랑 했대 이런 구독 막 10만 되고, 어디서 그런 쌍스러운 것들은 10만이 되고, 나는 옳은 거 지혜만 주는데 왜 구독이 안 늘어 이 양반들은. 1970년 경술생 56세. 와, 씨, 하고 싶은 게 왜 이렇게 많고 못한 것들이 왜 이렇게 후회가 돼? 그러니까 화병이 나요. 이게 화가 올라오는 그런 해야 올해. 그 마음에서도 뭔가 막 뭐가 생기는데 와, 돌아보니 너무 후회가 많은 거지. 내가 이렇게 왜 희생하고 살았으면. 야, 경수생 마음 많이 시끄럽겠다 그래. 자, 털자. 운은 네 편으로 지금 준비가 돼 있다. 마음 가스려. 털어. 당신이 모질지 못해서 그렇고 당신이 좀 더 노력이 부족했던 거야. 그러면 경수생들 복 있어. 관직 있어 이 사람들. 그렇다면 너의 막 그 직선적인 성격이 문제인 거거나 아니면 노력을 좀 덜했어. 왜? 네 머리를 믿고 그리고 네 감정에 너무 많이 놀아난 거야. 후회는 그냥 인생 어떻게 살아도 후회야. 돌아서면 다 후회다. 근데 최대한으로 후회한 짓을 노력을 하고 안 하고의 차이인 것 같아. 그래서 올해는 반성, 나에 대한 성찰이 필요하다. 요번에 좀 좋은 계기야. 근데 이 미련 또 후회 이런 거에 휩쓸려서 이 좋게 돌아가는 운을 뒤집어 먹지 말자 이 소리야. 자, 우리 멋쟁이들 경술생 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뒤집어서라도 뽑아봐야지. 마음이 요사를 떨어. 아주 죽겠어. 자꾸 과거에 옛날에 어제 이미 맺은 관계 너무 아까운 시간 버리지 마. 그 내가 있던 자리를 뜨려면 그 지긋지긋한데도 미련이 생기는 거야. 그러니까 이번에는 과감할 땐 과감해라. 운이 여기 딱 이러고 서 있다니까 운이. 알겠지? 자, 1958년 58년 개띠들 이길 수 있는 사람 있으면 나와봐. 58년 무술생, 58년 개띠, 68세. 이런 사람들이 꼭 그거 잘하는 말 있다. 58년들 남자나 여자나. 아이 우리는, 아이 우리네는 누구 비우면 맞아. 에이 우리는 그래도 누구한테 비굴하게 살진 않았어. 아이 우리는 한 번 했다며. 이 우리는이 진짜 많은 사람들. 옛날에 58년 개띠 여자들 있잖아. 시집가면 있지. 겁나 그냥 갑부돼서 내가 살더라도 내가 먹여 살리고 살거나 내가 갑부가 되는 거야. 신랑 갑부돼 덩달아 이렇게 호강하는 게 아니라. 그런 사주들 되게 많고. 그러니까 막 땅 부자 뭐 복부인들에서도 58년들 많았고, 사업에서 막 창업 여자 사장인데 이겨놓은 것도 58년 많았고, 또 남자들도 한 가락 한 가락 했던 사람, 뭐 그렇게 주먹으로 한 가락 그러던 뭐 어떤 단체에서 한 가락도 58년 진짜 많아. 아, 요런 거 좋더라고. 멋있어. 남들 보기엔 지랄이하고 했어도 내 인생은 내 성격대로는 살았다 이거지. 의리에 접어쳤다. 이 배신감. 그냥 당신의 오지랖이요. 당신이 사람을 좋아하고 품었기 때문이야. 그러니까 털어. 그리고 58년 개띠들은 혈압, 당뇨 이런 거 많이 조심해야 돼. 자, 무술생, 무술생, 무술생. 무르르. 아니 문서운도 있고 뭐도 있고 그렇다니까. 나 이거 진짜 가끔 신기하다니까. 그런데 이제 이 화병 요거 좀 잘 챙깁시다. 당신은 그래도 당신 고집대로 산 사람이야. 그거에 대해서 후회할 거 없어. 자, 물생 화이팅! 자, 1946년 병술생 80세. 이 병술생이 누구한테 의지하는 거 되게 싫어해. 이제 80, 또 9수 꼈잖아. 이 양반들도 79, 만으로 9수 꼈잖아. 이게 원래 만 나이 본 나이 9수는 2년이거든. 만으로 9수가 또 끼네야. 뇌 잡고 떨어지는 거. 이거 심장, 뇌. 왜? 성질은 아주 괄괄한 거야. 그러니까 이거 조심해야 돼. 이거. 혈 뚫는 거. 침 많이 맞으십시오. 진짜. 많이 좀 걸으시고 좋은 거 좀 많이 이렇게 드세요. 그리고 과식하지 마세요. 절대 이 병술생들은 이 과식하면 진짜 안 좋아. 그리고 승질 내지 마 그냥. 내봤자 안 변하잖아. 당신 옆에 있는 게 효자야. 그러니까 요 갑술생들, 내가 굳이 동네 어떤 명함이라도 잡으려고 하는데 놓으세요 그냥. 이제 갑술생들 놔. 그냥 편안하게 가서 사셔. 약간 조직적인 게 있고 누구의 우두머리로 되려고 하는 그 기질들이 있어서 뭐라도 자꾸 맡으려고 하는데 아니야, 다 소용없어. 내 몸 아프면 다 소용없어요. 그러니까 정말로 이제 좀 놓으세요. 이제 과욕 놓으시고 그냥 너 잘했네 우리 자식. 그냥 어쩌다 1년에 한 번씩 와서 엄마 뭐 이러는 자식이올지언정 그렇게 나한테 연락해주는 자식, 1년에 진짜 단돈 5만 원 10만 원 주는 자식이라도 고맙다 고맙다 그냥 이렇게 합시다. 자, 전체적으로 개띠들 운은 무조건 열린다. 개띠들 의리상 구독 눌러라. 오늘 많이 강조했다. 이 띠들한테는. 왜 내가 좋아하니까 부탁하는 거야. 여태까지 친절한 임덕영이었습니다. 바이.